안녕하세요. 오늘은 비싼 화장품 없이도 꿀로 주름을 펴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나이가 들수록 깊어지는 주름, 거울 볼 때마다 속상하신가요? 비싼 화장품만이 답이 아니에요. 놀랍게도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꿀이 주름 개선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꿀은 단순한 달콤함을 넘어 피부에 놀라운 효능을 선사합니다. 꿀이 어떻게 주름을 개선하는지 그 비밀을 파헤쳐 볼까요? 피부 노화 방지로 꿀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합니다. 이는 주름 형성을 억제하고 피부를 더욱 젊고 탄력 있게 가꿔줍니다. 천연 보습 효과로 꿀은 뛰어난 천연 보습제입니다. 건조한 피부는 주름을 더욱 도드라지게 만들죠. 꿀은 피부 속 수분을 꽉 잡아주어 촉촉하고 매끄러운 피부를 유지시켜줍니다. 피부 진정 및 트러블 완화로 꿀의 항염증 효과는 여드름, 건선과 같은 피부 질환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피부 트러블이 줄어들면 자연스럽게 피부톤도 맑아지고 주름도 덜 부각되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상처 치유 촉진으로 꿀, 특히 마누카 꿀은 상처 치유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꿀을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 속 미세한 상처들이 치유되면서 피부 장벽이 강화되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꿀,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꿀 마스크는 꿀에 올리브 오일이나 요거트를 섞어 팩을 만들어 사용해보세요. 꿀팩 전 따뜻한 물수건으로 찜질하면 효과가 더욱 좋습니다. 꿀 세안은 매일 세안 시 꿀을 소량 섞어 사용하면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됩니다. 주의사항으로 꿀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먼저 진행해주세요. 이제 비싼 화장품에 의존하지 마세요. 꿀 한 스푼으로 놀라운 주름 개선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꿀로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만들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